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여기 영상에 지금 요 꺽다리 홍매화가 있습니다. 와이 또 화분이 생겼으니까 얼른 또 분갈이 해줘야 되겠죠? 홍매화 요 아이요. 음, 제가 혼자서 이게 영상에 다 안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길어가지고 영상에 다 안 나와서 어, 그냥 저 혼자 분갈이를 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그래도 또 잠깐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영상에 담으면서 어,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음, 이 아이도 지난번 음, 명절 전에 물 줄 때 물을 줘가지고 이렇게 흙이 젖어 있습니다. 흙이 젖어 있는데 이렇게 털어가지고 아, 뿌리도 건강하고 이, 이 아이는 한빛다육 사장님께서 한번 분갈이를 했던 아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거기 음, 농장 흙이 아니라 그 한빛다육 사장님의 그 흙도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뭐 깔끔하게 안 털어도 음, 마사 성분이 그 고운 강모래 성분이 많아서 요 정도까지만 털고서는 요렇게요. 요 정도까지만 털고선 요렇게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잠깐 흙 좀 버리고요. 요 아이는 어떻게 누워 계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쪽에다가 이렇게 눕혀 놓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하고요. 흙은 버리고요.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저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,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화분, 여기, 여기, 이거 문고리죠. 문고리. <laughs> 이 고리가 있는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. 이 화분에다가, 음, 이만큼 이렇게 쑥 박아가지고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. 많이 클까 생각을 했는데 요 홍매화가 이제 목대도 지금 굵잖아요. 목대도 굵고 잎장도 음, 점점 커지고 그러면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제가 마사는 이렇게 채워 넣고요. 아, 배합토 넣고요.
이제 마지막 마사로 마무리 해주면 끝나지요. 네, 마사로 다 치워졌습니다. 볼까요? 또 좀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홍매화 꺽다리 홍매화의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요 허전할 것 같아서 요 뒤에 음, 화산석도 하나 이렇게 꽂아줬고요. 음, 옆에는 제가 기존에 키우고 있던 홍매화 요렇게 물듦이 예뻐요. 요 아이도 꺽다리 요 아이도 음, 어, 여기 또 지금 자구 올라오죠. 그 위에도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자구도 순풍순풍 내어주면서 아직 성장을 많이 하려고 하는 요 홍매화, 이제 넓은 집 줬으니까 뿌리 활착도 잘하고 잎장도 점점 점점 조금만 더 커졌으면 좋겠고, 꼭다리 홍매화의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제가 풀샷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뒤로 뒤로 가면 요런 상태예요. 요렇게 요렇게 엄청 꺽다리죠? <laughs> 음, 자, 이렇게 오늘 음, 청담다육은 홍매화 분갈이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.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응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